세계여행 육 개월 차 신디의 셀프 중간 점검 이 탄입니다. 자, 오늘 제가 점검할 것은 몸의 변화랑 마음, 정신적인 변화가 어떤지 말씀드릴게요. 제가 종이에다가 적어뒀었거든요. 그걸 참고하면서 하고 있는데 제가 막 눈이 막 이렇게 이렇게 밑에 보면서 막 이렇게 왔다 갔다 할 거예요. 그래도 이해해주세요. 자, 먼저 몸의 변화, 눈에 보이는 변화 먼저 말씀드리겠습니다. 제가 어디를 보여드리면은 딱 알아차리시냐면 바로 여기 발등. 자, 제가 항상 운동화 아니면 샌들을 신잖아요. 제 몸에서 지금 가장 하얀 부위가 바로 이 샌들 자국입니다. 제가 얼마나 탔는지 이것만 딱 봐도 아시겠죠? 크, 이거 보세요. 아주 피부가 브라운 신디가 됐어요. 브라운 신디가. 그리고 주근깨가 더 생긴 느낌이에요. 쪽에 커다란 주근깨인가 점이 하나가 추가됐어요. 선크림을 매일 바르는데도 주근깨가 조금 더 늘어난 것 같은 느낌이 들어요. 그리고 화장은 뭐 이제 거의 안 하죠. 이렇게 카메라 쳐다보면서 얘기하는 영상 찍을 때 말고는 뭐 가끔 기분 내기 위해서 하기도 하는데 뭐 잘 안 하죠. 지금 바로 겉보기에도 아실 수 있는 머리 스타일. 단발은 한국에서부터 계속 쭉 단발을 고수해오고 있습니다. 그리고 인도에서 인생 최대의 숏 단발을 경험했고요. 그리고 모로코에서 최근에 인생 첫 탈색을 했습니다. 따단. 몸무게 어떤 것 같으세요? 더 찐 것 같나요? 더 빠진 것 같나요? 한국 떠나고서 지금까지 단 한 번도 몸무게를 재보질 않았어요. 그래서 저도 알고 싶습니다. 제가 쪘는지 빠졌는지. 근데 이제 느낌으로는 찐 것도 빠진 것도 아닌 느낌이에요. 근데 한국에 있을 때보다 훨씬 운동량도 많고 많이 걸어다니고 움직이기 때문에 근육량이 더 늘었을 것 같아요, 왠지. 그 다음으로 눈에 안 보이는 변화를 말씀드리겠습니다. 자, 눈에 안 보이는 변화. 몇 개월간 생리가 불규칙한 현상이 있었어요. 원래 굉장히 제가 규칙적으로 합니다. 하지만 생활 환경이 항상 바뀌잖아요. 그래서 아마 불규칙적이지 않나 싶어요. 자연스러운 거라고 생각합니다. 음. 감기에 잘 안 걸리게 돼요. 자, 제가 한국에서는 한 달에 한 번은 걸렸었거든요. 그랬는데 여행 시작하고 나서 지금까지 두 번 걸렸어요. 근데 그 두 번이 진짜 심하게 왔었어요. 왜냐하면 몸살 감기로 왔었거든요. 그래서 한 번은 팔레스타인에서 걸리고 또 한 번은 모로코에서 걸렸는데 아, 엄청 심하게 앓았었습니다. 어쨌거나 감기 걸리는 빈도수는 훨씬 현저히 줄었어요. 단 걸 안 좋아하는 제가 팔레스타인에서 디저트 먹는 영상이 있, 있거든요. 그때 이후로 단 게 조금씩 땡겨요. 어, 어느 정도냐면 그냥 길 걸어가다가 슈퍼 들어가서 초콜릿을 사 먹어요. 그래서 제가 단 거를 원래 정말 안 좋아했거든요. 뭐 혼자 돈 주고 진짜 사 먹거나 하질 않는데, 어, 근데 단 게 좀 땡깁니다, 요즘에.
아,
자, 다음으로 체크해 볼 건 마음, 정신적인 변화. 자, 자, 마음, 정신적인 변화는 사실 가장 중요한 부분입니다. 뭐 배낭, 뭐 몸의 변화, 뭐 루트의 변화, 음, 마음, 정신의 변화 가장 중요한 부분입니다. 자, 지금부터 점검을 해보겠습니다. 한식을 그리워하게 되었습니다. 어, 죄송해요. 지금 여기가 일 층이라서, 아파트인데 일 층이라서 밖에 오토바이랑 차 지나갈 때마다 소리가 <laughs> 막 들려요.
아,
제가 한국 음식을 이렇게 좋아했었다는 것을 한국을 떠나고 알게 되었습니다. 특히, 어, 외국에 비슷한 음식도 없는 그런 음식은 아주 꿈에도 그리게 돼요. 꿈에도. 특히 요즘에는 가장 먹고 싶은 게 떡볶이와 된장찌개가 먹고 싶습니다. <laughs> 두 번째, 배고픔을 두려워하게 되었습니다. 여행자의 신분으로 생활에서 가장 중요한 게 뭐겠어요? 의식주예요. 의식주 해결. 근데 삼시세끼, 삼시세끼 무얼 먹어야 될지, 무얼 먹어야 잘 먹을까 하고 생각하게 되고, 밥때가 됐는데 주변에 아무런 가게도 안 보이면 그러면 굉장히 불안해져요. 어떤 습관이 생겼냐면 작은 과자나 빵 같은 것들을 미리 사서 가방에 쟁여놓고 이제 비상식량으로 쓰는 거죠. 여행은 체력이라고 생각합니다. 실제로 그렇기도 하고요. 그래서 잘 먹어야 여행도 더 즐겁게 할 수 있는 거기 때문에, 어, 먹는 것에 조금 더 집착하게 되었습니다. 세 번째, 또 물에 집착하게 되었어요. 제가 여행을 해보니까 일상 주변에 늘 있었던 물이 이것조차 제가 신경 써서 사 먹어야 되는 상황인 거예요. 그래서 한국에 있을 때보다 훨씬 자주 스스로 챙겨서 물을 마시고 있습니다. 자, 그리고 네 번째, 와이파이의 노예가 되었습니다. 나라가 바뀔 때마다 제가 새로 유심이랑 데이터를 사서, 어, 이제 그거를 사용을 하는 상황인데 데이터가 한정적이잖아요. 그렇기 때문에 와이파이는 늘 필요합니다. 어딜 가나 어디를 가든지 간에 와이파이가 있는지 뭐 속도는 어떤지 확인하는 그런 습관이 생겼어요. 그리고 좀 빠르다 싶으면 영상 백업과 업로드도 막 하고 진짜 진정한 와이파이의 노예가 되었습니다. 빠른 속도의 와이파이가 있는 카페나 그런 식당을 찾으면 그곳에 최소 두 번은 가는 것 같아요. 같은 곳에.
다섯 번째, 할 수 있을 때 하자라는 정신이 생겼습니다. 자, 예를 들어 볼게요. 한식당이 있어요. 어, 한식당 있네? 한식 먹고 싶었는데, 아, 다음에 또 한식당 찾으면 그때 먹어야지. 근데 또 찾으면 없어요. 그래서 한식당이 보일 때 먹어라. 자, 또 하나의 예를 들어볼게요. 길을 건널 때, 어, 좀, 어, 횡단보도를 봤어요. 근데, 아, 여기서 말고 앞으로 좀 더 가면 그쪽에도 건널 때 있겠지. 건널 곳이 있겠지. 하고 갔는데 없어서 대로변 끝까지 가서 돈 적이 있어요. 그래서 <laughs> 있을 때, 어, 적절한 예시인지는 모르겠지만 할 수 있을 때 하자. 여섯 번째, 장거리 이동에 인내심과 요령이 생겼다. 그간 교통지옥 스리랑카와 인도, 그리고 땅이 넓은 터키, 모로코, 이런 등, 이런 등등의 나라를 거치면서 장시간 버스나 기차를 많이 경험했지 않습니까? 그래서, 어, 적응을 하게 됐어요. 처음에는 타기 전부터 한숨이 나오고 아, 어떡하나 이렇게 생각이 들었었는데 지금은 뭐 그러려니 뭐 그러, 그렇겠거니 뭐 또 이 정도 하는 거지 뭐 이렇게 의연하게 생각하게 되었습니다. 긴 거리를 이동을 하다 보면 어떤 생각이 드냐면 아, 대한민국은 땅이 작은 나라구나. 자, 일곱 번째, 위생에 관대하게 되었습니다. 자, 이거는 솔직히 조금 마음이 아파요. 마음이 아픈데 어쩔 수 없는 부분이기도 해요. 한국에 있었을 때는 제가 하루에 한 번 머리를 감지 않으면 답답해서 견디지를 못했어요. 그런데 지금은 상황에 따라서 샤워 횟수, 머리 감는 횟수가 굉장히 유동적입니다. 뭐 카우치 서핑 호스트 집에 초대되어서 갔는데 뭐 물이 차가운 물밖에 안 나온다든지, 뭐 화장실이 정말 심각하게 지저분해서 샤워를 할 수가 없, 없다든지 하는 다양한 상황들이 많아요. 그런 경우에는 뭐, 어, 어쩔 수 없이 스킵하고 상황이 될 때 하는 거죠. 그래서 장기 여행을 하다 보면 이런 경우는 굉장히 많고, 어, 자, 당연한 부분인 것 같습니다. 또, 또 말씀드리고 싶은 건 제가 카우치 서핑을 하잖아요. 카우치 서핑 호스트 집에 초대되어서 갔는데 이제 잠자리가 지저분해도 아, 이게 어디냐, 몸 누일 곳만 있으면 되지 하면서 스스로 다독임, 다독이는 그런 사람이 되었습니다. 하지만 동시에 그 순간은 한국에 있는 나의 침대가 정말 그리워지는 것도 사실입니다. 여덟 번째, 눈치가 더 늘었다. 제가 지금까지 총 열아홉 번의 카우치 서핑을 하였습니다. 현지인 집에서 무료 숙박하면서 문화 교류를 하는 게 카우치 서핑인데, 그러다 보니 눈치껏 행동하는 것은 필수입니다. 필수. 집을 떠나서 매일 새로운 사람들을 만나고 어, 그러다 보니 자연스럽게 눈치가 전보다 더 늘어난 것 같습니다. 아홉 번째, 여행, 영상 촬영, 영상 편집, 업로드, 그리고 백업, 이것들을 동시에 수행하면서 오는 스트레스와 압박감을 느끼게 되었습니다. 제가 처음에 영상을 시작한 마음이 있어요. 즐겁게 하자. 즐겁게. 나를 위해서 나의 이런 소중한 경험들을 기록하는 내 의미를 두고 재미있게 즐기면서 하자 라고 생각한 마음가짐이 있는데, 그 마음가짐을 생각하면서 즐겁게 하려고 하지만 한국보다 훨씬 열약한 인터넷 환경과 또 편집하는 데 걸리는 시간이 영상을 찍는 데 걸리는 시간보다 훨씬 더 오래 걸려요. 그렇기 때문에 점점 편집해야 될 영상이 늘어나는 거예요. 그래서 압박감이 자주 들어서 마음이 힘듭니다. 그래서 저의 생각은 느려도 꾸준하게 하나를 만들어도 최선을 다해서 만들고 싶은 마음입니다. 의도치 않게 모로코와 이집트 영상을 날려먹게 되어서 덕분에 <laughs> 최근 영상을 빠르게 업로드할 수 있게 되었습니다. 씬디 화이팅! 열 번째, 사소한 것에 감사하게 되었습니다. 긴 여행을 할 수 있을 만큼 튼튼한 몸이 있다는 거, 오늘 잘 곳이 있다는 거, 맛있는 음식을 먹을 수 있다는 거, 현지에 와서 현지 버스를 타보고 현지 커피를 마시고 사람들하고 어울려 볼 수 있다는 거 등등 아주 사소한 것들에 감사하게 되었습니다. 열한 번째, 부모님과 가족 그리고 사랑하는 친구들 생각을 많이 하게 되었습니다. 아시죠? 사랑합니다. 열두 번째, 제 자신에 대해서 더 생각하게 되고 더 잘 알게 되었습니다. 내 여행 스타일은 뭔지, 나는 언제 고독함을 느끼고 그걸 또 어떻게 극복하는지, 나는 어떤 사람인지, 내가 이걸 좋아했고 나는 이걸 싫어하는구나, 내가 몰랐었던 혹은 못 느꼈었던 스스로에 대한 많은 부분들을 새로 깨닫게 되었습니다. 이 열두 번째 깨달음에 대해서는 나중에 따로 영상을 만들어 볼 거예요.
아.
자, 그래서 이렇게 자, 지금 육 개월간의 신, 씬디의 여행 동안 어, 신체적 그리고 정신적으로 어떤 변화가 있었는지 자, 이번 영상에서 제가 한번 셀프 점검을 해보았습니다. 자, 지금 이제 제 목표치의 반이, 반을 온 거니까 앞으로 반을 또 가면, 앞으로 또, 육, 또 다른 육 개월이 지나면 그때는 또 어떻게 다를지 모르죠. 음, 육 개월 간격으로 찍어야 되나 이걸? <laughs> 제 폰에 남아있는, 날아가지 않고 남아있는 이집트 영상 마무리하고요. 그 다음에 남미 영상 순차적으로, 어, 최대한 최신 영상을 올릴 수 있도록 노력하겠습니다. 씬디의 여행 많이 끝까지 응원해주세요. 화이팅!